안녕하세요, 유리입니다. 저는 오늘 메이크업을 간단하게 하는 걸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초스피드로 빨리 할게요. 이번에 나온 신상 발렌티노인데요. 해볼게요. 와. 네. 파우더로 잡아줘요. 여기는 그런 유분기만, 팔자주름, 그리고 눈썹, 이런 데는 유분기가 있는 곳만 이렇게 잡아줍니다. 거의 안 한 듯한 메이크업이 되겠죠? 눈썹은 최대한 형태만 잡아주는 걸로 스치듯이. 그리고 끝에, 여기 끝에만 애교 눈썹, 애교 잡아주기. 그리고 속눈썹 영양제로 해주고 아이라인 뒤로 빼주기. 말 그대로 진짜 약간 아래로 처지게, 착해 보이게. 그리고 눈썹 영양제, 여기는 하얗고 여기는 까맣고, 하얀 거는 자기 전에 영양을 주면 좋고요. 속눈썹 펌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좋아요. 튼튼해지고. 여기도 색깔 있는 거는 낮에 화장할 때 웬만큼 화장하는 것보다 영양제로 이렇게 영양만 잡아주면 풍성해 보이면서 영양도 주고 일석이조. 그리고 이제 끝이거든요. 볼터치. 그리고 샤넬 이 레드 넘버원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를 볼터치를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끝에 또 끊어주기. 이렇게.
이렇게 짱짱짱. 이렇게 눈 밑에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에르메스 레드 이걸로 여기 안에만 하나, 안에 끝에만 손으로 퍼뜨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끝! 간편 메이크업 초간단. 여러분들도 이렇게 빨간 도트 원피스 입을 때는 메이크업을 최대한 죽이고 이 립만 레드로 포인트를 주면은 더 엣지 있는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을 거예요. 초스피드 메이크업 끝! 머리하고 빨리 갈게요. 물결 펌 머리 완성했고요. 이 원피스에다가 신발은 이렇게 샥스로 <laughs> 신어줄 거예요. 이렇게 원피스에 운동화를 신어주면 되게 시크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한번 도트 원피스로 레드 분위기 연출해보세요. 저 이제 갑니다. 짜잔! 도트 원피스에 샥스 신어주고 붉은 립스틱으로 치크 잡아줬어요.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뷰리님들 즐거웠나요? 그럼 다음 컨텐츠에서 또 만나요. 안녕!